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행자 다육입니다. 여러분 너무 반갑고요. 이제 태풍이 좀 지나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어, 우리 친구들하고 허브 아일랜드 가는 중에 네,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 대추가 예, 길가에 이렇게 주렁주렁 열렸네요. 진짜 아닌 게 아니라 네, 가을의 문턱에 앞서 진짜 이제 확연하게 가을을 알리는 것 같고요. 여러분 이렇게 네, 너무 탐스럽고 싱그러운 이 대추가 이렇게 보시면 네, 저기 이렇게 보이는 아이는 저희 친구인데요. 네, 지금 이렇게 빼곡하게 진짜 너무 주렁주렁 열려서 네, 너무너무 탐스럽게 이렇게 많이 열렸어요. 여기 이렇게 길가에 가로수처럼 이렇게 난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여러분? 이쪽으로 하늘도 쾌청하고 맑고요. 이쪽 라인으로 다 대추나무예요, 여러분. 도로가에. 네, 여기는 저희 집에서 한 이십 분 거리예요. 예, 연천, 자, 허브 아일랜드 가는 도중에 이렇게 대추를 보고 예, 너무 탐스러워서 제가 한번 영상에 담아 보려고 지금 이렇게 영상을 켰답니다. 여러분 이렇게 대추나무 저희가 없고요. 저희도 네, 이렇게 시골에서만 볼 수 있는 대추나무가 길가에 이렇게 연천 쪽에 가는 길에 네, 이렇게 주렁주렁 열려 있는 거, 네, 세상에 이 가로수도 아니고 길가에 어떻게 이렇게 차 다니시는 거 보이죠, 여러분? 네, 저희 집에서 한 이십 분 달려오니까 지금 이렇게 주렁주렁 열려 있네요. 자, 제가 하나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 자, 아주 큰 왕방울만한 아이. 자, 이게 주인이 있을까요? <laughs> 글쎄. 자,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드세요. 아, 음, 친구야, 먹어봐, 미호가. 맛있어, 맛있어. 응. 음, 하늘 쾌청하고. 우리 친구가 많이는 아니고 지금 하나름 땄고요. 와, 어저께만 해도 세상에 바람 불고 막 태풍에 막 너무너무 심하더니, 음, 이거는 시에서 심어놓지 않았나 싶어요, 여러분. 자, 아, 목대 보세요. <laughs> 다육이 하다 보니까 매일 목대만 생각. 장난 아닙니다. 목대들 이렇게 굵고. 자, 여러분, 제가 음, 지금 허브 아일랜드를 가고 있는 중인데요. 예, 지나다가 지금 너무 탐스러워서 잠시 차를 세우고, 자, 이렇게 여러분, 어, 햇빛도 지금 아주 쨍쨍 뜨고 있고요. 음, 요렇게 네, 탐스러운 대추를 한번 담아봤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행자 다육이었습니다. 바이.